아, 근데 지금부터는 재물 붙으면 좆되는데. 친구들 중에 구단가치 일 등 되고 싶어. 이거 붙으면 구단가치 일 등이야? 친구들 중에서? 그래도 굴리트가 붙어야 일 등 되는 거 아니야? 아니 이거 재물 왜 이렇게 불안하지? 주인분님, 저 지금부터 밀 건데요. 일단 모하메드 살라 이 친구 같은 경우는 약간 재물 느낌. 일복 좋다. 음바페는 요새 너 얼마 아니? 백팔십팔 조. 주인분이 이가 붙어도 구단가치 학교에서 일 등이야?
시시콜
아, 이거 붙으면 일 등 아니야? 그럼 얘도 보내야 돼? 근데 얘를 보내기에는 그래도 금액대가 그래도 조금 나가는 친구인데, 어, 삼백 조가 일 등이야? 아씨. 아, 이거 일 등 시켜줘야 되는데?
연열버블님 세 개 감사합니다.
아니야, 구단가치가 삼백 조가 일 등이래. 근데 굴리트가, 어, 야, 그렇네. 야, 동생아, 이거 팔면 너 구단가치 일 등 되는 거 아니야? 이게 백팔십 조인데? 나는 멈추자 팔긴 해, 솔직히 말하면. 왜냐, 재물비가 없어서. 지금 멈춰드려? 그럼 멈춰서 오케이, 오케이. 이거 팔고 그냥 팀짜 저 굴리트랑 같이 팔아서 삼백 조로 스페인 정도 하는 게 괜찮아서. 저거 하고 추석 버닝하면 구단가치 일 등 될 거야. 어.